엄마야,
꿈나에, 꿈나에는 요정이 살고 있어요. 어느 날 밤 구름 위에는 집이 있었어요. 거기는 요정이 살고 있었는데 요정이 감기 걸려서 약국에 갔습니다. 그래서 그래서 약을 나눠줬습니다. 그, 그리고 이렇게 써 있는 거고,
음, 그, 그 다른 편지는?
봐봐. 여기에는
음.
소나양, 늑대양, 종이양, 아기양 써있어. 소냥 아기가 있었는데 그날에는 아기가 콜콜 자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소녀가
음.
소녀가 거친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끝입니다. 끝!
엄마야, 착하세요.